야외운동기구 파도타기 운동. 운동 효과. 모든 운동 시 호흡은 참지 않아야 하며 규칙적으로 자연스럽게 호흡해야 합니다. 운동 전 가벼운 스트레칭은 운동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운동 방법. 파도타기 운동은 허리의 가동성을 향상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준비 자세는 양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양발을 가지런히 발판 위에 올립니다. 상체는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하체는 시계추처럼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줍니다. 처음에 1분에서 2분 정도의 운동이 적절하며 동작이 익숙해지고 리드미컬하게 조절되면 조금씩 늘려가며 5분에서 10분 정도까지 시간을 늘리며 운동합니다. 주의사항! 상체의 과도한 움직임은 운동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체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움직이는 속도를 조절하면서 가볍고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